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동자를 되고 싶은 유상추입니다. 여러분, 섬꾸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섬꾸의 중요한 요소는 정말 여러가지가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요소는 마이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비어있는 섬에도 예쁜 마이디자인을 잘 깔기만 해도 섬이 확 달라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섬꾸에서는 절대 빠져서는 안되는 예쁜 마이디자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쁜 마이디자인 찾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저를 따라오시죠. Let's go!
이 방법은 상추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으로 다른 사람과 방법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핀터레스트.
핀터레스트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며 일단 동숲 유저분들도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모동숲 전용 사이트가 아닌 각종 다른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이지만 마이디자인이나 섬꾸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올 수도 있는 사이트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신 후 예를 들어 검색창에 모동숲 도시풍 마이디자인이라고 검색만 해도 정말 수많은 마이디자인 코드가 눈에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둘러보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디자인을 찾아보시면 되며, 만약 원하시는 디자인이 없다면 검색창에 영어로 Animal Crossing City My Design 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더 다양한 마이디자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작은 팁.
만약 원하는 디자인을 찾았는데 디자인 코드가 없다면 사진을 들어가신 후 오른쪽 하단에 돋보기 버튼을 눌러 크기를 조정하면 그 디자인의 더 세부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핀터레스트에서는 다양한 디자인을 받을 수가 있지만 특히 전체적인 도로나 인도 또는 건물 디자인을 얻는데 좋은 사이트입니다. 모동숲 카페.
각종 게임에는 그 게임의 팬분들이 운영하시는 팬카페가 존재하는데요. 동물의 숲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수많은 카페가 있지만 그중 가장 정보가 활발하고 사람들이 많은 WTAC, 와티라는 카페가 존재하며 이곳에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얻을 수 있는 정보 중에 회원분들이 직접 만드신 마이디자인을 올리시는 경우가 많으며 여기서도 예쁜 마이디자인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의 장점은 대부분 한국분들이 직접 만드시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한국어 간판 마이디자인이나 한국과 관련된 마이디자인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페는 마이디자인뿐만 아니라 각종 중요한 정보 또는 소식 등등 동물의 숲 유저라면 정말 좋아할 만한 정보들이 많으니 기회가 되신다면 꼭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숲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으며 특히 한국과 관련된 마이디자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모동숲 마이디자인 검색.
마지막 방법은 바로 모동숲 자체에 사람들이 올리신 마이디자인입니다. 마이디자인 어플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직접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이곳에 직접 검색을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어린 친구들도 재미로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소 퀄리티가 떨어지는 디자인들도 많지만 모든 마이디자인은 이곳에 정리되기 때문에 퀄리티가 좋은 디자인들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서부풍을 꾸미고 있는데 회전초 마이디자인을 핀터레스트, 모동숲 카페 등 다양한 곳을 돌아봐도 찾을 수가 없었지만 바로 이곳에 퀄리티가 좋은 회전초 마이디자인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디자인을 못 찾겠다면 이곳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소 퀄리티가 떨어지는 마이디자인도 있지만 가끔 찾지 못했던 내가 원했던 디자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조커 같은 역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동숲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마이디자인 찾는 방법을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정리를 해보자면 섬에 전체적으로 사용할 마이디자인은 핀터레스트에서, 한국과 관련된 퀄리티가 좋은 디자인은 와티에서, 그리고 절대 못 찾을 것 같은 디자인은 모동숲 마이디자인 검색에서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알려드린 방법 말고도 다양한 마이디자인을 찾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 만약 여러분들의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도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